남자 같은 기질을 타고 태어났다 결혼을 늦게 하는 가능성이 많고 아직까지 못했을 수도 있고 그냥 단순히 남자의 기운만 있는 게 아니라 이분은 남자를 쳐내요 남자들이 옆에 이렇게 붙어있지를 못해요 웬만한 남자보다 훨씬 더 강한 기운을 타고 있고 거기다가 살까지 붙어 있기 때문에 어느 만 신집에 들고 가도 그거를 좀 풀어라고 할 거야 아마 결혼하고 싶으면. 풀지를 않으면 남자들이 들어왔다가도 가버려요. 어, 어떻게 할수 없지. 어, 팔자 지신이 말 그대로. 만나는 분이 있을까요? 만나는 분은 있는 걸로 보여요. <목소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구 운영궁 신당의 해령제자입니다. 그 저희가 궁금한 사주 하나를 가져왔는데요. 네. 어, 한번 불러 드릴게요. 네. 우리 여자 자손은 여자 몸을 하고 있지만은 남자 같은 기질을 타고 태어났다 이렇게 보여지고 남자처럼 열심히 활동하고 살아라 하는 사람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일복이 많은 여자들은 조금 결혼을 늦게 하는 가능성이 많고 아니면 아직까지 못 했을 수도 있고 그런 사람이에요. 이 사람 좀 성향은 좀 어떨까요? 좀 남자 같은 성향이 있어. 좀 밀고 나가는 힘이 강하죠. 좀 남자처럼 일하고 살아라 하는 여자기 때문에 네, 사방팔방 뛰어다니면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남자를 사주를 지닌 여자분이시라면 사실 사주가 되게 세다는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죠. 네, 이 성운이나 이런 것도 조금 어떨까요? 그런 여자들의 공통점이 사실 이 성운이 좀 약해요. 이 여자분도 굉장히 갈갈한 성격을 가지고 있잖니. 남자들이 들어와도 내가 남자 역할을 해버리니까. 네. 예, 인연도 좀 적은 편이기도 하고요. 어. 예, 들어와도 보통 남자들은 들어오면 이 여자가 더 남자 같은 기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잘리기가 쉽지 않다는. 그렇죠, 그렇죠. 어. 기운 자체가 그래요. 타고난 기운이. 남자들이 옆에 이렇게 부터 이제 못 해요. 이 기운이 밀어내는 기운을 타고났어요, 남자를. 이분이 이성분이 좀 약하다고 했는데 음. 이런 결혼 운 쪽은 어떨게 보이세요? 이 사람이 남자를 밀어내는 기운이 너무 강해서 네. 아마 이 사주는 어느만신 집에 들고 가도 그거를 좀 풀으라고 해야 아마. 결혼하고 싶으면 아, 한 사람을 만나고 싶으면 그렇지. 풀지를 않으면 남자들이 들어왔다가도 가 버려요. 들어와도 이제 가 버리는 거요 안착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그이 사람들이 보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아까... 이, 이 언니야는요. 내가 한번 마음먹은 거니 어, 끝까지 이제 결과를 봐야 되는 언니야다 하고요. 독한 사람. 왜냐면 내가 한번 성취해야 되겠다고 마음먹은 거는 성취하니까 독하다라는 게좀 좋은 걸 수도 있고 안 좋은 걸 수도 있고 로가 갈리겠지 일적인 측면은 어떨까요? 아 일적인 거야 뭐 말할 게 없지 그러니까 주변에서 독하다라고 할 정도로 아, 독하다. 완벽한 거야 완벽주의가 있어요 이분이 진짜 이렇게 이렇게 왜못 따라가니까 왜 약간 셈 내는 거 같은 어. 그런 셈이 있으면 사실 구설이나 뭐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떨까요? 보니까 항상 단잔하게 구설들은 항상 베이스로 깔고 가 이것도 그냥 타고난 그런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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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아까 그 선생님, 그 결혼은 도안 보였다고 하시는데, 그렇할수 있어, 쉽지 않아요. 네. 한다면 은또이 옷을 또보인수 말이죠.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네, 알겠습니다. 이분 누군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이분 배우 이지아 씨예요 봐봐, 이여자분한테 두터웠던 남자들이 서태지 씨도 그렇고 정우선 씨는 내가 이제 잘, 뭐, 사주를 잘 모르겠지만 서태지 씨는 그냥 딱 봐도 여성스러운 기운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잖아요. 음. 그니까 이 사람이 남자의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자의 기운을 가진 남자밖에 못 와. 아 오히려요 그렇죠 남자 둘이가 될순 없어 어. 그니까 정우성 씨도 그러면 <laughs> 이, 여, 이 여자분 옆에 그래도 잠치라도 있었다면은 분명히 그+ 그분도 여성적인 기운을 갖고 있으신 분이야 이분은 남자를 밀어내는 기운이 있어요 그니까 러 그냥 단순히 남자의 기운만 있는 게 아니라 이분은 남자를 쳐내요 자꾸 가라 그래요. 네. 본인은 나는 그렇게 안 하는데요라고 하겠지만 이분 기운 자체가 그래. 그래서 어떤 남자도 이 여자 옆에는 오래 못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아까 처음에 첫 공석을 했잖아. 요이 사람은 이, 이 사주가 저 어느 만신 집을 가든지 이 사람 살을 풀어라 한다고. 그럼 혹시 지금 이지아 씨는 만나는 분이 있을까요? 만나는 분은 있는 걸로 보여요. 음. 결혼까지 염두에 두었을까요? 그러진 않은 것. 같아. 아, 그러진 않아요 연예인은 아니야. 본인도 사실은 좀 어떻게 보면 이제는 약간 수긍을한 상태인 것 같아요, 보니까. 웬만한 남자보다 훨씬 더 강한 기운을 타고 있고, 거기다가 살까지 붙어 있기 때문에, 아, 내가 참 보통 팔자는 아니구나. 이런 사람들은 이제 그럼 인생에 이제 파란만장 하잖아요. 사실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 어 48주에 한번또 홍기가 이제 살짝 열려요. 아. 결혼하고 싶다 마음이 또 들어오실 거야. 네. 그래서 그때 그이런 분은 무조건 궁합을 보고 비방을 하고 결혼 결혼하려면 네. 안 그러면 또 똑같이 도돌이켜야좀더 네. 신중하게 뭔가를 접근을 해야겠네요. 그렇죠. 어. 그렇죠. 어, 신중하게 접근해야 되는데 이 사람 자체가 좀 외로움을 많이 타고 혼자 있을 때는 그리고 주변에 항상 남자를 <놀람> 둬야 돼요. 아, 또 둬야 되긴 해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계속 그게 반복이 되니까 음. 마음이 얼마나 지쳤겠습니까, 사실은. 아. 나는 원하는데 내 기운이 밀어내는 거니까. 어. 어. 근데 본인이 뭐 어떻게 할수 있는 방법? 어떻게 할수 없지. 어, 팔자지, 진짜 말 그대로. 진짜. 뭐, 아까 뭐, 한급 말씀하신 게 조언인 거죠? 그렇죠. 예. 그리고 마음 관리 잘 하시고. 음. 예.